저기 앞에. 죽으면 안 된다.
붙었다. 안 돼.
죽겠네.
죽지 마.
음악 켜줘요? 음악 켜줘.
아, 까비. Nice, nice, nice.
어, 뭐야.
아이고.
<laughs> 스모크 런처로 죽였어.
잡았어, 잡았어. 홍수 형님 잡았어.
오, 애들 와요.
<laughs> 개꿀? 어, 야, 삼 분 남았어. 근데 쟤네 저기 싸우거든요? 아!
아, 미친.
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뭐해? 아니, 아니 이게 왜 죽어?
Double timing it. Confirm. Reloading. Kill confirmed. Taking damage. Hey, got our squad mate's banner. I just dusted an entire unit. Hell yeah. Reloading. Giving my shields a recharge. Reloading. Whole unit K I A. Damn.
이거 안 돼.
들킬 것 같다.
어?
궁 쓰네, 미친.
어허? 어허?
어? 뒤에 있는데요?
어, 너네 못 봤냐?
저 방갈 뭐지?
Tango spotted. Danger close. Throwing Arc Star. Throwing thermite. Spotted. Double timing it. Down right. Found another target. Having my back.
파감 내놔, 파감.
맞아, 아까 파가, 야, 이 미친 새끼야!
애들 붙는 중.
한 명 shield, shield 완전히 깼어.
옥테인 shield 깼고. 잠깐만. 잠깐만 천천히. 여기 돈다. 여기 돈다. 옥테인 뒤로 돈다. 옥테인 개피. 잠깐만.
어, nice.
둘 다 눕혔어요.
버텨봐요. 버텨봐. 비키 들어가지 마.
끝!
Nice.
그
오, nice.
야, 마스티프 개좋아.
공이공이다 매니아. 어? 님?
살릴 수 있을까?
아니요. 뒤에 있어 지금. 저기 레이스 지나갔어요? 여기 있어요.
어디 갔어, 이 새끼.
여기 있어요. 여기. Nice.
이발!
근데 저만 죽은 거 개웃기네.
쟤 왜 죽었지?
살아있었는데 주먹 맞고 눕더니 거기 넉백 돼가지고 뒤졌어요.
아이고.
그냥 빙신이에요.
아이고.
으이그 새끼야.
아이고, 임마. 미안한데, 니건. 어, 안 돼!
와, 나도 병신이에요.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! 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 인간들아, 진짜. 아니, 미쳤냐고.
나도 빙신이었어요.
<laughs> 와! 우후!
한 명이 와요. 한 팀인지 모르겠고.
썬더돔 같다.
한 명?
어? 한 명이네?
한 명? 내가 한 명 태보, 한 명 내가 태보로 조진다.
야, 저 뭉쳐서 다 고치면 돼. 뭉쳐서 다 고치면 돼. 같이 태보해. 나도 간다.
일로 와, 여기, 여기.
이리 와!
뒤져!
이리 와, 새끼야!
어! 뒤져! 뒤져라! <laughs> 야, 이씨, 맞냐? 이게 따구레입니다, 이씨.
진짜 존나 못했다, 진짜.
<laughs> 절로 쏴놓고.
반대쪽으로 들어갈게. 버텨봐.
오케이.
요 안에.
하나 컷!
여기 하나.
둘 컷!
Nice.
한 팀, 한 팀, 한 팀, 한 팀.
정리 정리 하나 남았어.
한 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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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한 팀 붙는다.
잠깐만, 정, 시, 시, shield만 좀.
어, 피쳐, 피쳐, 피쳐.
못 막아야겠다.
얘 혼자 있는 것 같은데?
브라 혼자인 것 같아요.
Nice!
됐다! 오! 갑바는 깼는데.
하나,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
오!
아, 살려줘, 살려줘. 오, 우리 팀 잘해, 잘해, 잘해.
잠깐만, 내가 피가 없어. 내가 피가 없어. 아, 바로 Q.
핑크님도 잘해.
야, 뭐야! 야, 뭐야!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미친 새끼야! <laughs> 세 발이 끝이야.
얘 다른 팀끼리 싸움 났다.
여기 뒤에! 뒤에! 뒤에!
다른 팀끼리, 다, 다른 팀
개새끼. 한 대 맞췄다.
골타운에서도 들어올 텐데.
오! 오! 죽였어!
오, nice! <laughs> Nice.
<laughs> 죽였어! 씨발, 쫄았네.
<laughs>
<laughs>
아, 대단하다, 진짜.
아, 아까 조준했던 앤가 보네.
두 명 이상. 한 명 shield 깠어요.
컷! 엄마, 폭탄!
뒤로, 뒤로.
Shield 좀. 야, 잠깐만. 우리 팀 죽는다. 어, 맞췄다. 여기. Heal. Nice!
오, nice.
와, 아크스타록 막타 개꿀.
보갑, 너 보갑 있지?
하나 컷.
핑크님, 저희랑 거의 멀어져요.
어, 폭탄 피한다고 피했다가. 지금 쟤네 살릴 건데?
다시 가자.
붙어야 돼. 아싸, 연막 맞췄다.
하나 더 다운, 하나 더 다운.
하나 확kill? 하나 어딨어?
내 앞에, 내 앞에. 아, 내 앞에. 잡아줘.
컷!
Nice. 살려줘, 살려줘. 아, 살리고 있는 거 눕혔어.
후!
<laughs>
다행이다. 살았다, 살았다. 타이밍 good.
건방진 것들. 어딜 따라와.
타이밍 good. Good, good.